안녕하세요. 이돈규 목사입니다. 오늘 사월 이십칠일 수요 예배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함께 또 주의 귀한 은혜 나눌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함께 살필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본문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영은 의를 인하여 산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에, 이렇게 지난주 수요일에 그 말씀 살피면서 그 앞서 요 본문 말씀 앞서 있는 그 말씀, 로마서 팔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 아, 바꿔 말하면 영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은 영을 쫓는 사람이고 육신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은 육신을 쫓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육신을 쫓든지 영을 쫓든지 그냥 사는 것이 별 약간의 차이가 있다라면 모르겠는데, 여기 있는 대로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함을 통하여 또 팔 장 육 절에 그랬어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다. 그러니까 육신을 쫓는 사람은 육신의 일을 생각하다가 그 육신의 생각의 결과인, 그 결과인 사망으로 이르게 되고, 반면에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는데 영의 생각의 결과는 생명과 평안을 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일신상에서 어떤 뭐 금전적인 어떤 손해를 본다든지 또 좀 마음이 잠깐 상한다든지 어떤 그 여러 가지 피해를, 육신적인 피해를 입는 거, 이것으로만 끝난다면은 뭐 육신의 일을 쫓든 영의 일을 쫓든 그, 그 크게 크게 이것을 당위적인 그런 것을 얘기를 안 할 텐데, 근데 문제는 육신의, 육신을 쫓는 사람은 육신의 일을 생각하다가 결국은 사망에 이르게 되고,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생, 영의 일을 생각함을 통하여 결국은 생명과 평안을 얻는다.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생명은 영원한 생명을 말씀하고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 우리 하나님 말씀 살피면서 우리 관심 가져야 될 것은, 나는 육신을 쫓는 사람인가 아니면 영을 쫓는 사람인가. 그러면 내가 육신을 쫓고 있는지 영을 쫓고 있는지 그것을 알게 되려면 내가 어떤 생각을 하냐는 거죠. 그 육신을 쫓는 사람은 육신의 일을 생각하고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고 그랬으니까, 그러면 이 육신의 일을 생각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어, 그 자신만을 즐겁게 하는 거예요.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삶의 양식은 무엇이냐면, 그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어, 정말 이게 의로운 일이다, 하나님의 의를 구하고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삶의 그 결과를 보게 되면은 첫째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거죠. 어, 둘째로 내게 유익이 돼요. 뭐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을 했으니까 당연히 내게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또 상급과 영광과 존귀함이 있겠죠. 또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영의, 영의 일을 생각하고 영을 쫓는 이 사람은 어떤 것인가? 결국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삶의 양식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내가 하는 그런 모든 행위가 누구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누군가를 유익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선하다, 착하다, 이 신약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선하다, 착하다, 이것이 뭐 때로는 아가도스라는 단어가 쓰이기도 하고 칼로스라는 단어가 쓰이기도 했는데, 그 아가도스와 이 칼로스라는 단어에서 어 이제 눈에 두드러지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어, 탁월하다는 겁니다. 탁월하다. 탁월하고 또 useful, 어, 어떤 삶 속에 누군가에게 유용한 유익을 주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 유익을 주다 보니까 그 속에 유쾌함이 있고 상쾌함이 있고 뭐 탁월함이 있고 다양한 이런 그 해석이 나오게 되는 건데, 그러니까 단순하게 우리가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할 때 그 착하다는 것은 그냥, 그냥 그 흔한 말도 그냥 착하다, 저 사람 선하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인생을 살아가면서 뭔가 많은 씨앗을 뿌리고 그 씨앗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는 그런 삶의 모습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육신의 일을 쫓는 사람은 자기는 유익하게 할 수 있어요. 자기가 즐겁고 자기가 즐겁고 자기가 행복하고 어, 자기가 기쁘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 생활이 누군가에게, 자기 아닌 타인에게 유익을 주고 그의 삶 속에 도움을 주고 힘을 공급하고 또 상대방도 더 탁월하게 하고 희망을 갖게 하고 용기를 갖게 하는 이런 모든 것, 자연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육신의 일을 쫓는 사람과 영의 일을 쫓는 사람의 차이는, 어, 첫째로 육신을 쫓는 사람은 하나님께 영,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그런 개념이 없어요. 그래도 누군가에게 유익한 삶을, 누군가에게 유익을 주고 누군가의 삶의 행복과 용기와 기쁨과 희망 주는 이런 모든 것에는 관심이 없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이제 볼 때 육신을 쫓는 사람입니다. 육신을 쫓다 보니까 육신의 일을 생각하는데 어, 어떻게 하면 그 내 삶에 내 유익을 줄까? 어, 성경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죠. 예수님께서 이제 비유를 말씀하셨는데 어떤 그 부자가 있었어요. 아주 어, 크게 농사를 짓는 사람인데 어느 해, 그, 그래도 뭐 여전히 부자였는데 어느 해 보니까 굉장히 많은 것을, 이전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수확을 했어요. 그래서 싸우려고 보니까 싸울 곳이 없네. 그러니까 이제 있던 그 창고를 헐고 새로운 창고를 크게 진 다음에 거기 가득 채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람이 독백하기를 뭐라고 했습니까? 내 영혼아, 실컷 먹고 실컷 마시고 실컷 즐기자. 그때 주께서 이제 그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그런 말씀하셨죠. 이 어리석은 사람아, 오늘 밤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거둬가시면 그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육신의 일을 쫓는, 육신을 쫓는 사람은 육신의 일을 생각하는데 그 육신의 일이라는 것이 자기 아니면, 자기와 자기와 가까운 어떤 사람들 아니면 보이질 않는 거예요. 신경도 안 써요. 관심도 없어요. 자, 주기도문에서 말씀하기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라고 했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는 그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이라고 할 때 그 우리라는 그런 개념을 그냥 네 개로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 우리, 물론 우리도 있겠죠. 우리 가족들, 또 우리 집안들, 우리 동기간들, 내가 알고 있는 요 사람들만 국한돼 가지고 우리에게. 그런데 그것은 아니거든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라는 것은 지금 이 순간도 배를 골고 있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힘든 사람들이에요. 또 예수님께서 그 말씀하셨죠. 한 부자 청년이 왔을 때 어떻게 하면 천국 갈 수 있겠습니까? 이제 쭉 율법을 지켜라 이제 쭉 말씀하셨는데 다 지켰다고 하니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내 가진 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라고 했더니 이 사람이 근심하고 갔거든요. 왜 그랬을까? 그것이 바로 육신을 쫓는 사람은 육신의 일을 생각하는 거예요. 분명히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렇게 내 가진 것을 가지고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게 되면은 내게 하늘에서 상급이 있을 것이다. 하늘에서 상급이 있을 것이라는 것은 두 가지 말씀입니다. 하늘로부터 더 큰 상급이 있을 것이라는 것과 또 하늘에서 우리가 나중에 다 하나님께 가겠죠. 거기서 그러니까 이 땅에서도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그런 상급이 있고 또 이후에 주님의 나라 가서 그곳에서 얻을 상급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셨는데 그 사람은 육신의 일을 자꾸 쫓다 보니까 육신의 생각만 가득한 거예요. 다른 사람이 눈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내가 이 가진 것을 팔아서 누군가에게 유익을 줄 때 그들의 삶이 얼마나 행복할까를 볼 수 없었던 거예요. 반면에 삭개오는 어땠습니까? 삭개오는 많은 사람들이, 삭개오 부자였어요. 세리장이었고 부자였는데 많은 사람들이 삭개오를 향해서 손가락을 치고, 손가락질을 했는데 예수님과 함께 그 하루를 지내면서 그런 어떤 생각했습니까? 정말 천국을 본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알았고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의는 공평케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는 뭐라고 합니까? 내 가진 재산, 내 재산 중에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서 내가 기부하겠다.
내가 이유 없이 내가 더 많은 욕심을 챙기기 위해서 누군가에게서 내가 어떤 것을 더 많은 것을 뺏었다면 내가 네 배나 갖겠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그는 그렇게 누구 것을 강제로 뺏을 그런 사람은 아니라는 거죠. 혹시 일하는 가운데 어떤 그 어떤 행정상의 어떤 문제가 있어 그렇게 했을지 모르지만 이 사람이 아주 악의적으로 남의 것을 빼앗은 그런 사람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됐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 보면서 항상 우리를 반, 이렇게 좀 돌아봐야 되거든요. 우리를 좀 이렇게 그 한번 살펴보시면서 또 그, 그 말씀을 반영을 해야 돼요. 그 말씀을 통해서 나를 돌아보고 그 다음에 그것을 실제 생활에 어떤 말씀을 받고 은혜 받았으면 그것을 실생활에 적용하고 반영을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영예를 쫓는 자는 영예를 생각한다. 삭개오 같은 사람은 사람들이 그를 손가락질을 했는데 많이 했지만은 실제로는 영예를 생각한 사람이었고, 그래서 주님께서 그 지역을 지나가신다고 했을 때 그분을 뵙기를 그렇게 소원했던 것이고, 그래서 뽕나무에 올라가 있는 그를 주님께서 부르셨죠. 키가 작으니까 또 주님 뵐 수 없어서 뽕나무에 올라왔는데 내려오라 하면서 내가 오늘 너희 집에 유하해야 되겠다. 그리고 그 가정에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어요. 여기서 우리가 좀 살펴볼 것은 나는 육신을 쫓는 자이냐 아니면 영을 쫓는 자인가. 이제 이걸 생각해야 되고, 그럼 내가 육신을 쫓는 사람인지 영을 쫓는 사람인지 지금 말씀드린 대로입니다. 육신을 쫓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눈에 들어오질 않아요. 다른 사람이 어떻게든 신경 쓰지 않아요. 그죠? 내가 좋으면 돼요. 나 만족하고 나 누리면 돼요. 근데 주께서는 뭐라고 하십니까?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고 기도하라고 한 것 같이 우리 주변을 좀 돌아볼 필요가 있거든요. 그런 모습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영의 일을 생각하는 거예요. 영의 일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내가 가진 소유, 내가 가진 재능, 내가 가진 기술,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 이 모든 것을 가지고 어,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하는 데서 어, 좀 어떤 그 맥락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결국은 어, 육신의, 육신을 쫓는 사람은 육신의 일만 생각하다가 결국은 하나님께 부끄러운 모습을 갖게 돼서 사망에 이르게 되고, 반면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것이 무엇일까를 늘 생각하는, 영의 일을 생각하는 영을 쫓는 이 사람은 그 열매가 생명과 평안이 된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이 본문 말씀 넘어와서 칠 절에 이, 이 말씀 있죠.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그럼 뭐예요? 육신의 생각은 어떤 사람입니까? 육의 속, 육신을 쫓는 사람들은 육신의 일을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인데, 어, 여기 칠 절에 육신의 생각은 그 왜 사망에 이르게 되는가 봤더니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만을 그 위에서 사는 사람들, 다른 사람들, 내가 가진 것을 가지고 그것이 눈에 보이는 것이든 보이지 않는 것이든 손에 쥐어지는 것이든 손에 쥐지 않는 것이든, 어? 그래서 어떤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재능과 기술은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그 내 기능과 기술이 누군가에게 필요로 할 때, 누군가 나의 기능과 나의 재능과 기술을 필요로 한 사람이, 내 지식이 필요할 때가 있고 내 지혜가, 지혜를 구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어, 지혜를 얻기 위해서, 지식을 얻기 위해서 오는 사람에게 기꺼이 뭔가를 베풀 수 있는 거예요. 어, 이거 참 괜찮지 않겠어요? 어, 유럽에 가게 되면요, 어, 유럽이 그 나라가 좁잖아요. 어, 그게 굉장히 좁아요. 영국도 그렇고 막 주차를 안 해요. 영국은 도심지에는 차를 끌고 갈 생각을 하지 말아야 돼. 주차비가 얼마나 비싼지 몰라요. 뭐 스페인 가도 역시 마찬가지고, 스페인 뭐 그래서 스페인도 길이 좁고 유럽 전체가 그래요. 그렇게 이미 과거에 형성된 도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뭐 어떤 우리 같이 재개발해가지고 하는 이런 것 개념보다는 그 고대의 그 모든 그 건물이라든지 그 문화라든지 환경 그대로 하기 때문에 도로가 많이 좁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스페인 같은 데는 일방통행, 큰 도로 말고는 어, 그 이면 도로는 일방통행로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한쪽에 이제 차를 세워놓고 그러는데, 그러다 보니까 차를 세우는 주차 공간이 좁다 보니까 어떻게 하는가. 우리나라는 뭐 어디 그 범퍼만 살짝 부딪혀도 어, 뒷목 잡고 내려오고, 어, 또 이렇게 범퍼 다 교환해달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 나라는 어, 주차를 이렇게 해놨는데 다른 차가 댈 때 공간이 좁으니까 바짝 붙여놓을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가. 그 차를 뺄 때 슬그머니 살짝 부딪혀요. 범퍼를 해가지고 살짝 부딪히고 뒤로 좀 밀어요. 또 앞에 있는 차도 또 슬쩍 밀어요. 그래서 이 범퍼가 어, 어떤 약간의 뭐 그렇게 하니까 좀 찍힌 자국도 나겠죠. 근데 아무도 뭐라고 하잖아요. 그 범퍼, 그러면 충격을 완화하는 범퍼. 범퍼카 여러분들 놀이공원 가면 범퍼가 있지 않습니까? 범퍼가 뭐예요? 갖다 받잖아요. 이렇게. 예? 쿵쿵들이 받고. 그, 그래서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범퍼 좀 받았다고 해서 뭐라고 하지 않아요. 그래 다 문화생활이 그래요. 우리도 이 생각을 좀 넓힐 필요가 있어요. 남을 배려하고 넓힐 필요가 있는데, 어쨌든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그 육신의 생각은 어떤 것이에요? 영의 생각과 반대잖아요. 영의 생각은 어떤 거예요? 착하고 충성된 종? 아, 누군가에게 유익을 주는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어떤 것을, 물질이면 물질, 기술이면 기술, 지식이면 지식, 지혜면 지혜, 솜씨면 솜씨, 어, 나눌 수 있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바로 어, 육신의 생각이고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 이 말씀을 좀 이렇게 주의 깊게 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꼭 어, 영을 쫓는 사람, 어, 그 영을, 영을 쫓는 사람이 돼야 되고, 영을 쫓는 사람이 돼서 영의 생각을 해야 되고, 그래서 생명과 평안을 얻어야 되겠다. 그러니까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 없다. 육신의 뜻대로 사람 치고, 사는 사람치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든지 또 이런다 없다, 또 없다, 또 지키려고 살지 않는다. 우리 한번 돌아보시자고요. 나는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고 있나?
또 지키려고 힘쓰고 있나? 만약에 그것이, 그것이 내가 그런 것이 없다 하더라도 우리는 영의 생각 또는 영을 쫓는 것보다는 육신을 쫓고 육신의 생각에 치우쳐 있는 그런 삶이 아닌가를 좀 이렇게 궁금증을 좀 스스로 자아낼 수 있어야 돼요. 변화돼야 되죠. 영을 쫓는 사람, 그죠? 영의 생각을 하는 사람, 생각을 하는 사람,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까 생명과 평안을 얻어야 되겠죠. 그래서 팔 절에 그렇기 때문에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도 않고 그 하나님 법에 굴복할 수도 없기 때문에 팔 절에 육신에 있는 자들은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보면서 어, 결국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또 하나님께서 계신 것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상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히브리서에 그 말씀이 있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함을 통하여 우리가 그 하나님의 그 보내심을 통해서 이 세상에 태어났는데 사람 노릇 제대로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서 하나님께 복받는 삶을 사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어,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이 말씀, 그 로마서 일 장에 이제 그 말씀이 나와 있는데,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 한번 이 말씀 보면서 우리 돌아보시자고요. 어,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다. 여기 그랬잖아요. 어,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또 칠 절 보니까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자연히 에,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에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을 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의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저희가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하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 한다. 그렇게, 그렇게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을 알고도, 이 나라도 그렇잖아요. 법이 있잖아요. 그 법이 정한 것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그 또한 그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고 한다는 거예요. 악을 행하는 사람을 옳다고 한다는 거죠. 불의를 행하는 사람을 옳다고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 육신에 속한 사람들이 이렇게 인생 산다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 절대 이렇게, 아, 이렇게 잘못된 인생, 애써 주님 섬긴다고 하다가 나중에 얻는 열매가 그냥 아무것도 없다면 좀 심각한 거죠. 그래서 또 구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바울이 말을 이제 바꾸면서, 그러면 그 영을 쫓는 사람은 영의 일을 생각하고 결국 생명과 평안을 얻게 되는 것인데, 그러면 영을 쫓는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너, 여, 여러분 안에 거하시면 너희가, 여러분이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있다. 우리 다 아는 내용이에요. 근데 어, 그럼 이 말씀을 보면서 어, 너희 속에, 바꿔 말합니다. 여러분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여러분들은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면 결국 이 영을 쫓는 사람은 그 영의 생각을 하는데 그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을 얻게 된다. 그러면 그 영의 생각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의 영이 거하셔서 그 영이 하나님의 영인 성령께서 그 인도하시는 대로 또 우리에게 우리 인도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하는 이런 모든 대로 이제 순종하고 산다는 거죠. 물론 우리가 백 퍼센트 그렇게 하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영의 그 인도하심을 따라 살고자 늘 힘쓰고 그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그렇게 꾸준하게 자기 자신을 변화시키는 이 사람, 이 사람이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왜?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에스겔서에도 그 말씀이 있어요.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보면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하나님의 영이 있어야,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있어야 내가 부드러운 마음을 갖게 되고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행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 요한복음 삼 장 삼십사 절 보면 하나님의 보내신 이는 하나님 말씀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성령과 한량 없이 주심이니라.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들은 늘 하나님 말씀을 하게 되어 있어요. 예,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하기 때문에 그 십 절 말씀 이런 말씀이 있죠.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영은 의를 인하여 산 것이니라. 그러니까 어, 영을 쫓는 사람은 영의 일을 생각해서 하게 되고 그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는 그 말씀대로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다는 것은 바꿔 말하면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과 동일한 이야기예요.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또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가 그 영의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게 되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인하여 산 것이다. 바꿔 말하면요, 어떤 사람이 첫째 벌에 참여하고 어떤 사람이 영생을 이루는 것인가 봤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신 것, 성령이 내 안에 거하셔서 늘 죄와의 이 싸움에서 항상 이 죄와 싸움을 늘상 계속해서 하고 있는 거죠. 죄를 물리치기 위해서, 죄를 이기기 위해서, 죄, 죄를 멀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 바로 이런 사람들은 어떤 것인가? 어, 이미 구원받은 사람으로서의 어떤 분명한 열매로서 그것이 보여진다는 거죠. 그것이 하나의 현상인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은 이런 현상이 있다는 것이죠. 어, 바로 이런 사람들은 그 몸은 이 세상에 죄인 아닌 사람이 누가 있어요? 몸은 죄로 인해서 죽지만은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시면, 곧 그리스도께서 거하시면은 내 영은 주님께서 우리를 의로운 사람이라고 칭하셨기 때문에 의를 위하여 산 것이다. 그래서 이 사람에게는 생명과 평안, 영원한 생명과 평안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십일 절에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 그러니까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분이 하나님이죠. 그 하나님의 영, 곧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어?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를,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 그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 하나님의 영으로 너희 죽을 몸도 살릴 것이다. 결국은 오늘 여기도 하나님 나라, 생명사역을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의, 공의죠. 성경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에 대한 그 내용으로 가득 차 있어요. 생명으로 인도함 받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육신의 일을 쫓지 마시고 영의 일을 쫓으시고, 또 영의 일을 쫓는 사람들은 이 영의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 영의 생각은 무엇인가? 생명과 평안으로 인도하는 것인데, 혹시 나는 아직도 여전히 육신에 쫓는, 육신에 속해서 육신을 쫓고 하나님과 거리감이 있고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지키지도 않고 지킬 생각도 없고, 혹시 그런 사람은 아닌가? 뭐 그런 분 여기 안 계시겠지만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보셔서 우리 자신을 온전하게 정말 영을 쫓아서 영의 생각을 하고 영의 생각을 함을 통하여 우리가 생명과 평안을 얻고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고 결코 죽지 않는 이런 진정한 행복의 삶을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혹시 나는 육신을 쫓고 그 가운데 육신의 생각만 하고 그러다가 사망으로 인도하는, 빠지게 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지금 정작 우리 모두는 영의 일을 쫓고 그래서 영의 일을 위해서 어, 영의 생각을 하고 그렇게 인생 살다 보니 결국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체험하여서 생명과 평안을 얻게 되는 것인데, 주님 저희들 날마다 생명과 평안을 얻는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 수 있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예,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